안녕하세요, 성팬이에요. 능력을 다시 뽑아요. 졸라 빡쳐. 나 바람 나왔어. 나 바람 나왔어. 저는 막쇼한테 복수해야 돼요. 빨리 들어와. 지금 나 스타트 친다. 안 쳤다. 내가 네 기지 앞에 있다 지금. 아, 딱 기지 앞에서 딱 나 블럭이 없어서 못 가.
그러니까 내가 못 된다 그랬잖아.
아, 아니야, 나 점프. 보이죠? 보이죠?
아, 맞다. 좀 하면 되지.
보이야.
어디 가자.
아야, 네, 봐줬다.
10초만 세고 스타트, 스타트.
오케이, 10, 9, 8, 7, 6, 4, 3, 2, 1, 0, 오케이, 시작.
뭐야, 아니지.
왜? 10, 9, 오케이, 10. 오케이, 한다.
나 잠깐만, 나 내 거 이상해. 나 렉 먹었어.
괜찮아. 그 능력이랑 상관없어, 랭 건.
아니, 이거 돼, 이거 이렇게 돼.
오, 좋은데?
뭐가 좋아, 나 이거 그러면 너 공격 못해.
<laughs> 좋잖아, 그럼 난.
너 다시 나갔다 들어올래.
왜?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나갔다 들어오면 돼.
어, 맞아. 아, 안 돼, 안 돼! 아, 능력 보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아, 그 옵션 만져, 옵션, 잠시만. 아, 진짜 능력 보고, 능력 보고!
응.
안 좋은 거면 나가. 나 방아면 나가. 멸치 헐크, 안 돼. 둘 다 안 돼. 둘 다 안 되는 거야. 아, 헐크 다시 될지도 몰라.
와.
상향될 때 모든 게 다. 모든 게 다 이젠 되게 했대. 능력은 업데이트하면 되지만. 점프해 보여드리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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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어. <laughs> 나 만들기 웃음이랑 똑같지 않아?
아닌데?
<laughs>
뭐 이상한 소리야. 너 진짜 이거 이상해.
내 일부러 내는 웃음소리가 그치? 내 웃음소리 달라. 네 웃음소리 해봐.
하하하.
<laughs> 어, 멸치 웃음소리. 하하하. 졸라 웃기네.
재밌구먼.
한다. 아, 이제 헐크도 돼, 능력. 아, 나 내 집 갔다 와야겠다. 나 철기 안 챙겼어. 내 이제 도록 아니니까.
집을 찾는.
아, 무적 시간이야, 하필이면. 2분 동안 기다려.
아, 잠깐만. 이상해, 이거.
나 2분 동안 기다려야 돼. 개부럽지.
다시 나갔다 들어올래?
Of course? 오케이. 오. 나 아직도 그래. 무적 시간이면
근데 이걸로 들어올래.
살려줘, 나. 나갔다 들어오자.
안 죽은 건데, 나? 와! 아, 노른자 한번 껐다 하면 되지 않나?
자, 기다리면 돼.
2분? 2분을 기다려야 돼, 니마. 멸친 니마. 아, 저는 6학년, 아니, 전 중1인 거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멸치님은 6학년. 아이고. 나 안 죽는데, 이거? 렉인가봐? 어, 죽었다. 됐어. 이 노른자 키워둘게. 멍청이 아니야? 너 들어왔냐, 설마? 빠가데이. 내가 만든 데이다. 빠가데이는 여러분 언제인지 알려드릴게요. 10월 1일 빠가데이입니다. 들어와라. 들어와! 나 갇혔어.
성팬이 장애 있는 점 이해 좀 해주세요.
전 양띵이에요. 안녕하세요, 양띵입니다. 양띵 목소리 왜 이래?
진짜 장애 같지 않아요, 성팬이?
그럼 만들기도 장이야.
성팬이 장애다 투표 고고.
성팬이 카페 고고. 성팬이 카페 생긴 거 몰라요? 아, 내 팬들 없어?
맞아, 너 블로그 생겼다며. 뭐야?
응, 몰라. 나 성팬이라 치면 안 나와, 내 뭐해. 여러분, 성팬 좀 구독합시다. 저 울어요?
울어.
<laughs>
나,
니 뭐하냐, 진짜.
니 계속 챙겨, 니꺼.
니가 이상한 거야, 지금. 니가 화면을 꺼서 그래, 갑자기. 나 철기를 챙겨지 왔다. 생각이 안 날 뻔했네요. 철기 사라짐. 제가 여기 토치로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노가다? 이렇게 하고요. 계속 눌러요. 그럼 여기 물이 생기잖아요? 아니, 물이래. 이렇게 딱 해요. 그러면 저 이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저 배추처럼 좀 멍청하긴 하지만 배추처럼 웃길 수 있어요.
알겠다.
이거 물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노가다로 오케이, 됐어. 됐어. 봤어요?
아니.
나 능력 모임. 나 애니스터. 성팬은 사랑합니다. 성팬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성팬 싫어. 아유.
아, 나 또 자야 돼.
멸치, 아, 안 됐다.
아, 이번에 오류됐다.
어?
오류야, 상자.
왜? 좋겠는데?
뭐가 좋아.
근데 뭐가 좋아, 상자 오류 아닌 게? 알고 싶어.
나 상자 복사됐어가 아닌데. 상자 똑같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개사기 아니야, 니? 복사네. 자, 능력 확인할게요.
그러니까.
아! 제발, 제발. 아, 노조 능력자 시작했어. 모르고. <laughs> 뭔지 못 보고. 나 능력 뭔지 볼 수 있어, 지금. 나는 방화범이었고 너 매트에 점프했어. 근데 내가 모르고 했어.
나?
<laughs> 나 방화범이었는데.
아, 나 메테오 점프야.
근데 안 돼, 능력이.
아, 이거 안 나와. 하여튼.
에? 니 왜 튕기냐? 찐따야?
너 와이파이 봐봐.
와이파이 하라고? 나 와이파이 못 봐.
와이파이 됐다고. 니 됐지? 왜 튕겼냐? 됐구만. 다시 들어와. 아, 죄송합니다. 휴대폰이 둘게 좀 썩었어요.
제 건 갤럭시 S4예요.
잠깐 배관 한번 식스예요.
개 썩었죠?
저는 그냥 휴대폰만 좀 크게 했어요. 근데 뭐 아무 지장이 없고요. 근데 저는 휴대폰이 좋든 말든 그냥 게임만 됐으면 좋겠어요. 와, 서버 무서 피그?
저는 공부만 할 수 있으면 돼요.
개나 된다?
<laughs>
멸치 공부 안 해요? 휴대폰을 계산기로 공부하나봐요. 아, 진짜 완전 나빠.
맞아요.
니 공부한다며. 공부만 할 수 있다며 되며. 어? 그러면 계산기네.
강의, 핸드폰으로 강의 들어.
참나. <laughs> 참나. 아, 강의 듣는데요. 에바예요. 아리랑 고개로. 저의 노래 실력 듣겠습니다.
<laughs> 개썩었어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laughs>
어때요? 재밌으시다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이렇게 해준 거야, 멘트.
너 진짜 노래 못 부른다.
일부러 한 거지. 내가 노래 불러? 난 혼자 생각하고 혼자 사랑하고
뭔 소리야, 완전 못 부르.
비틀거리면서 얘기를 하고 사랑이란 놈 그놈 때문에
확인해, 빨리.
언제나 나는 빈털터리고 사랑해요 요요요 사랑해.
빨리 확인하라고.
나 분버 잣됐다. 너 방화벽 안돼. 방화벽 눌러봐 한번. 철개 눌러봐. 그럼 능력 써줘야 되거든? 눌러봐. 안돼.
나,
불 붙네? 되네.
야, 가는 곳마다 불 붙네.
개쓰레기인데?
어차피 너 금 없잖아.
어.
근데 나 불데미지 안 받아.
자, 개 좋다. 이제 다 능력 되네? 어? 이젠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안녕, 멸치야. 지금 무적 시간이야. 떨어뜨리지 마. 끝나. 인생 잣대.
그럼 오지 마.
그 여기 있게 그냥 가만히. 이래서 막 내가 떨어지면 재밌겠다. 그렇지 않아? 그럼 나 안 죽어. 2분 동안 여러분께 노래나 불러야죠. 처럼. 아, 또 리스터를 누를 뻔했다. 자, 이제 막판. 나 헤르메스. 너 청룡의 검. 어? 청룡의 검? 안녕, 멸치야. 왜 흙을 왜 보이잖아. <laughs> 이거 컨트롤만 줬으면 이거 날면서 공격할 수 있다.
아씨, 나 죽어.
내 청룡의 검 해. 어차피 무적 시간이야, 니마.
여기서 쓸까, 여기서?
써봐, 한번.
여기 그럼 너 떨어져.
나 해봐.
아, 왜 안 써져? 야, 이거 이상하게 다시 뽑아야 돼.
아, 진짜? 잠시만. 니가 청룡의 검이야. 나 때려봐.
이걸로?
어.
안 되잖아.
어, 돼!
뭐 돼?
되잖아. 다시 해봐. 잠시만, 내가 지금 안 받는 거야, 지금. 아, 무적 시간이어서 그래. 무적 시간 풀릴 때까지 약간 기다려보고 해보자.
아.
아, 철검 써봐, 다시! 써봐!
그냥 네 길이 가 있어.
아, 너 못 가, 지금. 헤르메스 능력 좀 다시 될 때까지 좀만 기다려. <laughs> 내가 도와줄게. 흙 파는 거 내가 흙 갖고. 어! <laughs> 아, 저 중이에요. 니 뭐하냐, 지금? 지금 뭐해? 니 능력이야, 이게?
어.
개 좋네. cobblestone 생성기. 내, 불 꺼줘? 불 꺼줄게?
하지마.
알았어, 갈게. 안녕. 니 능력 써줘. 한번 철기로 눌러봐.
어.
돼지지? <gasps> 죽을 것 같아.
다시 뽑자.
개쓰레기야? <laughs> 아니, 안 돼, 안 돼. 내가 좀 좋아가지고, 능력이. 이제부터 쿨 타임, 이제부터 시작!
무슨 뜻이야?
그러면, 아까 전에 완전 많이 했어, 우리. 나 개사기야, 이거. <laughs> 이거 개사기야. 이거 위로, 위로 올라,
하.
여러분, 노래 부를게요. 저 노래 틀게요. 저는 2분 동안. 제가 노래 좀 잘 부르는 게 있어요. 아, 이거 볼게요. 무적시간 끝났다. 아싸. 딱, good 타이밍. 아, 네. 네. 심심해, 심심해.
생일
는데 너무 심심해.
너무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심심해.
너무 너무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너무 너무 야생을 하는데 멸치가 너무 잘해. 딸려요 딸려요 너무 딸려요. 능력 쓰레기. 야, 능력 다시 볼래?
응.
나 너무 개쓰레기인데? 능력 다 써지네 이젠. 개신기하다. 맨날 나 왜 죽는 데서 떨어지냐. 잠시만 타임. 헤르메스의 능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헤르메스 그냥 잘못 쓰면 날면서 막 활 쏘고 그럴 수 있다. 오지는데 진짜? 와우. 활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 나 궁수 걸려야지. 궁수 떠라, 궁수 떠라. 궁수 개 좋아. 잘못 쓰면 뭐 능력은 아니지만 그냥 무제한 활을 주기 때문에. 근데 화살이 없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보여줄게 능력. 거식증 걸려라 멸치. Explosion 걸려라. 안 그러면. 알았어, 나 엔지니어 니 조로. 내 엔지니어 얼마나 자신 보여줄게. 니 조로야.
네?
내가 이길 것 같다 이건.
나이스.
아, 강이지 내가 너무 뭐 나이스야.
<laughs> 저로 얼마 철검이 과연 몇 데미지일까?
6데미지만 해봐야. 좀 틀려. 니가 내 기지 올 수나 있을 거 같냐 에바야? 에바야 나. 에바야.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가지. 업그레이드요 업그레이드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화살 쏘는 데를, 야 화살 쏘는 데를 봐야 돼. 맞다 이거 필수 바꿔야지. 미안하지만 넌 죽어줘야겠어요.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 안 돼? 된 건가 업그레이드?
아, 너 왜 거기쯤에 내놨냐?
일로와.
나 잡아봐라. 난 내 친구가 있어. 친구야 도와줘. 나 왕따 아니야. 친구도 없는 자네인가. 니는 거미 친구겠지. 야, 니 뭐냐 갑바 입고? 죽을 거면서 갑바는 왜 입어? 불화살 발사! 에? 아,
위로 가면 안 죽어.
천재구만. 그렇다.
<laughs> 너니 죽었고. 너니 죽었어!
무적 시간이야. 뭐하니?
아, 야, 떼지 마라, 떼지 마라, 아, 떼지 마라.
아, 뭐하니야. 아, 에바야.
아, 뭐.
무적 시간 때 어떻게 터는 게 에바야, 에바야. 아버님 거 베끼지 마.
<laughs> 뭐하니?
에바야, 진짜 에바야. 뭐하니? 나 여기 옆으로 오면 돼.
아, 맞다, 맞다.
죽어, 이 새끼야. 아, 뭐하냐고. 지금 하는 게 어딨어. 그냥 떨어져. 데미지 안 다니까. 아이씨. 에바야, 이거! 야, 니가, 야, 에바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진짜.
아, 나는 떼지 마라, 떼지 마라, 떼지 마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떨어져, 그냥.
아, 떨어진다고.
어차피 곡괭이로 부시는 거 없어.
아, 떼지 말라고.
무적시간 끝났어. 빨리 가!
<laughs> 끝났어?
가라고. 죽인다, 진짜.
죽여, 지금?
아! 야, 개사기야! 야, 아홉 칸 달아! 아홉 칸 단다고! 아홉 칸 달아! 아홉 칸 단다고!
안녕? 안녕?
아,
<laughs> 다시 덤벼?
<laughs> 아홉 칸 달아. 아홉 칸 단다고! 나 죽이지 마. 사랑해. 사랑해. 나 죽이지 마. 아, 나 죽이지 마, 진짜. 아, 살려줘. 진짜 살려줘! 나 뭐하냐, 이 새끼야.
<laughs> 맨입으로?
야.
일단 여기 좀 다 부실게.
야, 뭐하냐. 야.
여기 좀 내가 좀 꾸며줄게.
알았어. 아! 야, 이거 에바야.
꾸며줄게, 내가.
아니, 이건 좀 에반데? 야, 나 계속 떨어져.
<laughs>
이건 좀 해줘.
응, 기다려.
아니, 기다리기 무슨, 나 죽고 있다. 얘가 네 기지도 아니잖아, 임마. 나 네 능력 없앤다? 난 신이요.
알겠어.
아, 맞네. 안녕하세요. 난 니네 기지로 갈게. <laughs> 우리 서로 기지 바꾸자.
응.
알았어. 니 거기지. 우리 기지 바꿨어.
싫어. 다시 안 바꿨어.
능력 안 써잖아. 아, 저 녀석한테 갈 거야. 너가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같아? 어? 어?
야, 니 다이아가 남아있을 것 같아?
와! 응, 난 내 친구를 믿어.
다이아가 네 친구냐?
어. 내 친구가 날 지켜줄 거라 믿어. 야, 아홉 칸 난다, 니. 나 계속 빨고 있을 거야. 그럼 나 데미지 안 달아.
<laughs> 참나.
나 피 꽉 차도 빠른 모드 깔았거든. 오지지? <laughs> 어, 안녕?
아, 안녕?
어, 야, 곡괭이 개사기인데?
안녕?
곡괭이 완전 아파. 야, 나 철 하나만, 철 하나만.
거기
철 하나 놀게.
맨입으로?
아, 맨입으로 하라니. 스테이크 여기 가져가, 마음껏. 무한 리필 몰라요?
<laughs> 여기
철 하나 넣어주세요. 감사해요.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이아블록 부시세요!
가기 뭘 가?
다이아블록 부시라고요!
가기 뭘 가니?
저 놀게요. 스테이크나 빨아야지.
놀아.
사기야, 이거. 아홉 칸 달아요, 님.
눈이 말고.
자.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철 한 개 내놔. 상대할게, 내가 니. 아, 곡괭이 부시 마. 야, 에바야.
여기.
좋았어. 나한테 너무 많이 들어오면 블록이. 이게 내 작전이었던 거 몰랐겠지? 반칸, 반칸. 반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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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칸. 반칸, 반칸. 무서워.
이거 마음껏 먹어.
반칸 먹을게요. 막, 하늘에서 블럭이 떨어진다면,
아! 나 떨어졌어, 씨.
아! 철개 하나만 주세요. 철개 하나만 주시고 가세요. 안 그러면 때려요.
죽여요?
아, 한 칸 남아요. 한 대 때리면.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아, 죽여요?
아, 저 철개 하나만 주시면 이거 안 때릴게요. 저 철개 하나만 주세요. 그럼 저 스테이크나 먹을게요. 쪽쪽이 빨아야지, 쪽쪽이. 님 영상 분량 나와야죠.
나오고 있어요.
안 나와요. 방송하면 안 잡혀요. 이거 부셔주세요.
네?
아, 뭐예요? 누가 막 때려요.
이거 다 달아. 이제 나 피 달았어.
엄마 누가 막 때려요.
피 두 칸이야.
샷 축하해. 근데 저 다이아블록 부시세요? 아, 벌써 끝내게요, 재미없게? 아, 진짜 싸우는 모습도 안 보여주고.
보여줘요?
보여줘요.
네, 보여줘요.
아니, 저 말고요.
<laughs> 보여줘요.
저 철 하나 주세요. 그럼 싸우는 모습 하나 보여드리죠, 저가.
네, 철 하나. 여기요.
아, 그리고 칼 하나. 아, 그냥 갈게요, 그럼.
싫은데요?
안녕히 계세요. 야!
왜?
소환 안 돼.
누가?
그럼 나 내 친구한테 갈게. 나 내 친구랑 놀고 있어야지. 난 내가 믿을 건 친구밖에 없다, 씨.
나 여기 한번 가봐야지.
때려?
안, 화살 안 맞아.
왜? 안 때려?
내가 위에 막아놨어, 흙으로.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저 살려주세요.
안녕?
저 살려주세요.
이거 왜 막아놨냐?
뭐, 누가 막 와가나요? 이거 부셔야 돼요. 아! 비달아요! 아! 부셨어! 이게 바로 맨손 노가다 힘이. 아, 저 살려주세요. 맨손이 막 완전 많이 달아요. 저 블럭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한번.
아, 죽어요. 저 바로 죽어요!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안녕히 계세요. 저 그냥 갈게요, 집에. 저 집에 가야 돼요. 엄마가 혼내요.
여기가 집이잖아요.
아니, 아니요. 저 집 아니에요. 저 바꿨어요. 저 집 바꿨잖아요, 저희. 저 녀석 친구랑 같이 가야 돼요, 저.
능님 다시 뽑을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쏴요, 쏴요! 내가 죽잖아, 진짜.
죽어요? 카빈이 쫄려. 됐어. 아, 빨리,
야, 쟤 왜, 잠시만, 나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봐도 돼?
예.
업데이트 했잖아, 업데이트. 아, 니가 가까이 있어야 돼.
죽고 싶어요?
아니, 아니, 이거 막지 마. 아, 이거 어떻게 가나.
저 이거 빨고 일단 이렇게 빨면서 이렇게 부시고. 아, 진짜 재미없게. 아, 멸치님 재미없네요. 재밌는 줄 알았는데. 멸치님이 처음부터 재밌었는데요. 중령님처럼. 쏠 때 이렇게 딱 업그레이드. 불화살 나가야, 새끼야. 불화살 나가요? 나가죠, 불화살. 에? 아, 니 맞아 봐야죠, 불화살인지. 그럼 여기 있어야지. 넌 날 봐, 절대 못 죽여. 어? 이게 뭔가요? 아, 재미없어, 멸치님.
왜요?
멸치님 뭐 안 해요. 멸치님 나빠.
우와.
나 때려봐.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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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갑자기 왜 이렇게 약해졌어?
매일 데미지 바뀌어. 사망. 6칸. 데미지 6임. 철기 하나만 주세요. 저 친구랑 놀게요. 야, 친구를 괴롭혀?
뭐해? 아,
저 컨트롤 좋아졌죠?
어이, 간지럽구만.
철기 없는데요?
네가 때렸잖아.
이 새끼가 구라를 쪄?
맨손에 컨트롤.
야! 아!
감히 나 용암을 내 죽이려고. 용암은 이제 내가 다 뺏어가겠어.
난 철개가 있다는 거야. 허이, 어야야야야야야야. 야, 니네 집 가서 침대 파괴해. 에? 용암을 뺏어요, 감히? 저 철개 있네요. 철개 능력이 안 써져. 능력 다시 뽑을게요. 아, 재밌네요, 이거. 저 죽어요. 저 죽어요. <laughs> 여기까지 성팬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새끼야.